자, 오늘은 세례 요한에 관한 말씀이 우리가 읽어보았습니다. 세례 요한에 관한 말씀을 보셨는데, 세례 요한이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예수님께서 본격적으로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부터 세례 요한은 세례를 베풀면서 회개를 촉구했습니다. 우리 요한복음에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마태복음도 그렇고 마가복음도 그렇고 세례 요한의 이야기를 보면 세례 요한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라고 말하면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하면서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예. 그래서 세례 요한이라고 부르는 거죠. 왜냐하면 요한이라는 인물이 성경에 몇 명 나오는데 특별히 예수님 당시에 두 명이 있죠. 사도 요한과 세례 요한. 이름이 같으니까 헷갈릴 수 있으니 한 사람은 사도고 한 사람은 세례를 베풀었던 그 사람이라고 구분하기 위해서 앞에 그들이 했던 일들을 붙인 거죠. 그러니까 요한이, 예수님의 사촌형인 요한이 예수님 오시기 전에 세례를 먼저 베풀고 있었습니다. 네, 천국이 가까웠다라고 말하면서 회개하에 세례를 베풀었죠. 그렇게 세례 요한이 세례를 베풀고 있었기 때문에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예루살렘에서 나온 것입니다. 제사장과 레위인들은 특별히 세례를 당시에 베푸는 일을 담당했던 사람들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세례를 베풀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담당 부서에 관련된 사람들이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일이 터지면 정부에서도 그와 관련된 분야의 사람들이 나와서 조사를 하는 것처럼 세례 요한이 세례를 베푼다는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세례를 주관했던 세례 요한을 주관했던 세례를 베풀었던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가서 세례 요한이 왜 세례를 주고 있는지, 그가 누구에게 세례를 주고 있는지, 세례는 어떻게 베풀고 있는지를 조사하는 차원에서 나온 거죠. 그래서 19절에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나와서 묻는 겁니다. 네가 누구냐? 이 누구냐는 얘기는 단순히 네 고향이 어디냐, 네 직업이 뭐냐를 묻는 게 아니라 복합적인 질문입니다. 네가 누구이기에, 네가 왜, 네가 어떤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라고 복합적으로 묻는 질문인 거예요. 너는 누구냐? 왜, 무엇 때문에 세례를 베푸느냐? 너는 누구이기에 무슨 자격으로 세례를 베푸느냐? 누가 너에게 세례를 베풀 권위를 주었느냐? 이런 복합적인 질문이 되겠죠. 실제로 요한도 레위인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아버지가 제사장이잖아요. 사가랴가 제사장이었죠. 예. 제가 이미 작년에 설교를 드렸지만 사가랴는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요한도 레위 족속이긴 합니다. 그런데 단순히 네가 어느 족속이냐, 누구의 혈통이냐를 묻는 질문이 아닌 거죠. 내가 누구냐. 그랬더니 요한이 20절에 숨기지 않고 말합니다. 예. 저는 이 말씀에 여러분이 은혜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드러내어 말하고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라고 말합니다. 예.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세례 요한은 증언하기 위해서 온 사람입니다. 나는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것을 증언하기 위해서 온 사람이다. 어제 말씀에도 있었고 오늘 19절에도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그랬죠. 증언하러 왔습니다. 증언하는 사람은 숨기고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드러내고 말하는 자죠. 예. 재판받을 때 증인은 다 밝히고 드러내는 사람 아닙니까? 예. 세례 요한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 예. 요한복음 20장 30절, 예, 31절 말씀 보면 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나타내기 위함이다라고 요한복음을 쓴 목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을 쓴 목적도 예수님을 증언하기 위해서 쓴 거죠. 세례 요한도 예수님을 증언하기 위해서 드러내지 않고 말합니다. 내가 그리스도가 아니다. 예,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21절에 그러면 네가 누구냐? 엘리야냐? 당시의 사람들은 말라기 4장 5절의 말씀에 따라서 엘리야가 다시 올 것이라는 그런 환상을 갖고 있었습니다. 메시아적인 환상인 거죠. 엘리야가 다시 와서 우리를 구할 것이다. 그래서 네가 그리스도도 아니면 네가 엘리야냐? 이렇게 물은 거예요. 혹은 다른 선지자냐? 엘리야라고 물은 것은 세례 요한의 복장이 엘리야랑 비슷했죠. 약대 털옷을 입고 있고 꿀과 석청을 먹고 허리에 가죽띠 띠고 있고. 예. 네가 엘리야냐? 아, 난 엘리야도 아니다. 그럼 네가 오기로 약속된 선지자냐? 나는 선지자도 아니다. 예.
그럼 네가 누구냐? 22절에 누구냐? 또 물었더니 예, 너는 너에 대해서 뭐라고 하느냐? 넌 도대체 너 자신을 누구라고 생각하기에 세례를 베푸느냐라고 물었습니다. 예. 그러니 23절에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다 하니라. 나는 엘리야도 아니고 선지자도 아니고 내 뒤에 오실 메시아를 예비하라고 증언하는 사람이다라고 세례 요한이 이야기합니다. 예. 여러분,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이시죠? 우리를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예, 우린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뭐 하는 사람입니까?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사람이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사람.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하셨으니 그 예수님을 땅끝까지, 예수님 오실 때까지 증언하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이세요. 예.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세례 요한이 했던 것처럼 숨기지 말고 드러내셔야죠. 드러내셔야죠. 예수님이 그리스도다. 내가 믿는 예수님은 그리스도다. 참된 메시아다. 우리 요한계시록을 작년 연말에 했잖아요. 한 달도 안 됐죠? 일주일 전입니다. 예. 장차 예수님께서 오시고 마지막 날에 심판이 있을 것이다. 이런 것들을 드러내고 말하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죠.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것이다. 예. 제가 세례 교육을 하면서 마지막에 문답을 하면서 청년들에게도 이야기하고 했지만, 여러분, 우리는 기본적으로 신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 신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보게 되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습니다. 예, 그러기 위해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도 믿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로 고백할 수 있도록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도 믿죠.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습니다. 근데 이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우리가 갖고 있는 믿음과 이 신앙생활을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죠. 왜 교회에 헌금하는지도 이해할 수 없고, 왜 일요일마다 주일이라고 하면서 교회 가는지도 이해를 하지 못하고, 왜 힘들고 어려운데도 고난 중에 감사하는지 이해를 못하죠. 왜? 신을 믿지 않으니까. 하나님을 모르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무슨 말씀드리려고 하냐면, 믿음이 없는 자들이랑은 기본적으로 대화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살아가는 삶의 이런 모습이 아니라 삶의 목표라든지 고난과 어려움이 닥쳐올 때 왜 그것들을 이겨내고 삶의 의미가 무엇인지, 왜 신앙생활을 하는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하고는 우리가 대화가 되지 않아요. 예. 그러니까 누구와 이 신앙에 관해서 대화할 때 대화가 안 되는 것을 이상하게 여기지 마세요. 예. 그들하고는 대화가 잘 되지 않습니다. 예. 그런데 그들과 대화가 잘 되지 않는다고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숨기거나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일을 그런 자리에서 주저하는 것은 또한 잘못된 일입니다. 예. 여러분이 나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정직하겠소. 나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부지런하겠소. 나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조금 손해를 보겠소. 라고 하는 그런 모습이 세상 사람들이 보기엔 이해할 수 없어도 그리스도가 그렇게 하셨으니 나도 그렇게 하겠다라고 하는, 남들이 이해 못해도 나는 그리스도를 나타내겠다라고 하는 마음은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우리도 스스로 내가 누군지를 늘 기억하고, 사도 세례 요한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 자신을 드러낼 수 있어야겠죠. 그럼 용기도 필요하고 지혜도 필요하고, 오늘 그런 것들을 위해서 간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가정이나 직장이나 사람들과 만날 때 지혜롭게 용기 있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내 삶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옵소서. 이 새벽에 그렇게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말씀 보시면 25절에 또 그들이 묻습니다. 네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자도 아니요 그 선지자도 아닐진데 어찌하여 네가 세례를 베푸느냐? 네가 자격이 없는 것은 아니냐? 그랬더니 조금 다른 결로 이야기를 합니다. 요한이 대답하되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지만 내 뒤에 오시는 이는 그가 너희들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풀 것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여기는 직접 표현하지 않지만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곧 예수죠. 27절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나는 그저 형식적인 물로 세례를 주지만 정말 너희들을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메시아가 오셔서 세례를 베푸실 것이다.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신발끈은 어떤 겁니까? 종이 푸는 거죠. 주인이 집에 들어가서 딱 서면 그 종이 뚜루루 달려가서 밑에 무릎을 꿇고 신발을 푸는 거 아니겠어요?
예, 나는 그렇게 신발을 풀기에도 부족한 종이다. 나는 그분의 보시기에는 하찮은 종이다라고 아주 겸손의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예수님은 나중에 여자가 난 자 중에 가장 누가 큰 자가 누가 가장 큽니까? 라는 제자들의 질문에 이렇게 가장 겸손했던 세례 요한을 예로 들죠. 세례 요한이 천국에서 가장 큰 자다. 즉 겸손하게 살았던 그가 가장 큰 자라고 세례 요한을 높여주십니다. 이 일이 세례 요한이 세례를 베풀던 요단강 건너편 베다니에서 있었습니다. 나중에 여기도 예수님 가셔서 직접 세례를 받으시죠. 여러분, 겸손이란 게 뭘까요? 겸손. 저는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나를 낮추는 게 겸손일 수도 있지만 저는 예수님을 높이는 게 겸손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그런 일을 하실 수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게 겸손이죠. 나를 드러내는 게 아니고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게 겸손입니다. 아유, 오늘도 귀한 직분 맡겨주셨는데 내가 어떻게 감당할 수 있을까? 하나님께서 힘주시면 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하는 게 겸손입니다. 내가 힘이 있고 내가 지혜 있어서 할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나처럼 부족한 사람을 어떻게 내가 할 수 있겠냐라고 말하는 게 겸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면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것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 하나님을, 우리 주님을 높이는 것이 겸손입니다. 세례 요한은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그런 사역을 했습니다. 네가 무슨 권세로 그렇게 하느냐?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더 크시다. 그분에 비하면 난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말하며 예수님을 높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새벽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오늘 하루 나도 주님의 증인으로서 주님을 증언하는 삶을 살아가게 해 주십시오. 기도하시고 더불어서 겸손하게 살아가게 해 주십시오. 즉 비굴하고 연약하게 살아가라는 뜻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게 예수님을 나타내고 예수님으로 인하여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것이 겸손이니, 그렇게 오늘 예수님만 의지하며 예수님을 높이며 살아가게 해 주옵소서. 우리가 그렇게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을 나타내면 자연스럽게 예수님의 증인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이 새벽에 주님, 제가 주님의 증인으로 주님을 높이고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을 증언하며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시는 이 새벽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일이 쉽지만은 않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자랑하기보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입고 있는 것, 먹는 것, 내가 벌어들이는 금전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권력으로 나를 자랑하고 높이려고 할 때가 저희들에게도 너무나 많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제가 그런 순간에도 예수님을 자랑하고 예수님을 드러내고 예수님을 높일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고, 그러한 삶이 곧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삶인 것을 기억하고 주님의 증인으로 그렇게 주님을 높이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고 지혜 주시고 용기를 더하여 주옵소서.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